소름 돋는 일당 60만원짜리 당근 알바. 이거 당근 알바 60만원 준다는데 진짜일까? 건당 60만원 당일 지급. 하반신 여자아이 간호해주실 분 구합니다. 실근무지 가평입니다. 픽업지에 와 계시면 출퇴근 픽업해드릴게요. 인원 갑자기 펑크나서 급구합니다. 나이가 어리고 겁이 많은 친구라 비슷한 나이 동성 우대합니다. 프로필 사진 본인 사진으로 변경 후 지원해주세요. 근데 60만원 지리네. 지원해볼까? 아니, 하루에 60만원? 이거 잘못 쓴 거 아니야? 건당 60 말이 안 되는데? 개찝찝하고 무섭고 가평이라 도망도 못 가고 해봐요. 맞네, 지원 안 해야겠다. 야, 뭐야? <gasps> 하반신 마비 여동생은 없었다. 간병인 구한다며 20대 여성 납치? 어머나. 거짓 구인 광고를 올려 여성을 유인한 뒤 이틀간 감금한 20대 남성이 구속됐다. 자신의 차량에 태워 가평군 청면리 대성리의 한 펜션으로 납치해 약 이틀간 감금한 혐의를 받고 있다. 다행이다. 이틀 만에 잡았다니까. 그래도. 이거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